60세 여자 환자분입니다. 미용사가 머리를 살짝 흔든다고 해서 일자목에 목 디스크가 약간 있음, 목 뒤 왼쪽이 불편함, 목 특히 왼쪽이 많이 불편하고 머리 떨림, 그리고 머리 두통도 이렇게 있습니다. 엎드려서 목 뒤 머리 라인에 약침이 세서 몸이 많이 힘들었습니다. 똑바로 누워 머리, 정수리, 팔, 발에 일반침, 머리 쪽 추나요법, 목에서 소리 나면서 추나를 해 겁을 엄청 먹었었습니다. 한약 복용, 약침으로 힘든 몸이 약을 먹으면서 괜찮아졌고 추나를 하면서 불편했던 목이 많이 부드러워졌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는 치료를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느꼈던 침 치료를 받고 그리고 한약 복용을 하고 추나를 이렇게 받으면서 이렇게 느꼈던 이렇게 증상들을 이렇게 잘 표현해 주셨네요. 이렇게 침 치료를 이렇게 좀 겁먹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특히 통증에 예민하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이렇게 무섭고 침 치료 이렇게 받고 나면 왠지 이렇게 몸살을 것 같다, 이제 그런 것을 이렇게 말하는 분도 간혹 계시고 그렇습니다. 특히 약침 같은 경우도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맞을 만큼 그냥 아프다, 그냥 참을 만하다 라는 분이 계신데 너무 아파서 못 맞겠다 이런 분도 계시거든요. 통증이라는 거는 워낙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이렇게 아프면 말씀하시라 제가 조절해 드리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이렇게 아파하셔가지고 침 맞고 나면 너무 힘들고 하셨는데 또 이제 그게 한약 복용하고 나면은 또 그런 증상들이 또 괜찮아집니다. 기운이 떨어지는 것도 기운이 보충되고 그리고 아픈 증상도 훨씬 좀 더 가벼워지고 좀 굳어 있는 부분들도 더 풀어지고 그러거든요. 아무튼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이분 같은 경우도 치료가 굉장히 이렇게 잘 되셨습니다. 보통 이렇게 이런 케이스들 보면 여러 가지 이렇게 그 내용들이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런 치료를 받으면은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제 이런 증상은 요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그 치료가 이렇게 잘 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잘 해주셨습니다.